최근 K-트롯계에 큰 파문을 일으킬 만한 소식이 전해졌다. 바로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수장인 박진영이 손태진을 위해 그의 소속사에 무려 삼백억 원을 투자했다는 것이다. 이 투자로 인해 손태진은 와이지의 육조 원 규모의 K-트롯 프로젝트에 참여할 가능성이 열리며 그의 음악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다. 박진영은 K-팝의 거장으로서 수많은 스타를 배출하며 음악업계에서 탁월한 안목을 지닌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이번 투자는 손태진이 그만큼 특별한 재능과 잠재력을 지닌 아티스트임을 증명하는 대목이다. 손태진은 최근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과 무대를 통해 그의 가창력과 무대 매너를 인정받아왔다. 특히 그는 트롯 음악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며 젊은 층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이러한 손태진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한 박진영은 그의 소속사에 과감한 투자를 결정하며 손태진의 음악적 성장을 지원할 의지를 보였다. 박진영은 투자 발표에서 손태진은 트롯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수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음악적 잠재력은 무한하며 앞으로 더욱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라고 밝혔다. 손태진에게는 박진영의 투자 외에도 또 다른 흥미로운 기회가 주어졌다. 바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육조 원 규모의 K-트롯 프로젝트에 참여할 가능성이다. 와이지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K-트롯의 글로벌 확장과 혁신적인 콘텐츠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손태진의 참여 여부가 큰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다. 와이지의 관계자는 손태진은 K-트롯을 세계 무대에 알릴 수 있는 중요한 아티스트 중 한 명입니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 퍼포먼스는 K-트롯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라고 전했다. 손태진이 와이지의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다면 그는 K-트롯의 글로벌화를 위한 주역으로서 그의 음악적 비전을 펼칠 기회를 얻게 될 것이다. 이는 그의 경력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며 그의 팬들은 물론 음악계에서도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 같은 소식에 팬들은 손태진의 밝은 미래를 기대하며 그의 활동을 응원하고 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손태진, 드디어 세계로 나가다, 박진영과 와이지의 선택은 손태진이 최고임을 증명한다 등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손태진의 음악적 여정에 있어서 이번 투자와 프로젝트는 그의 음악적 성장을 위한 큰 도약점이 될 것이다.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은 앞으로 펼쳐질 손태진의 활약을 기대하며 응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박진영의 삼백억 원 투자는 손태진에게 있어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 음악적 비전과 가능성을 인정받은 중요한 순간이다. 또한 와이지의 육조 원 프로젝트 참여는 그의 음악 인생에 있어 새로운 장을 열 것으로 기대된다. 손태진이 앞으로 K-트롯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주역으로서 어떤 멋진 음악과 무대를 선보일지 귀추가 주목된다. 그의 음악적 열정과 재능이 세계 무대에서 빛을 발할 그날을 기대하며 손태진의 활약을 응원한다.